아이고, 이 덜컹거리는 버스가 이게 안티구아로 가는 버스래요. 그 미국의 그 스쿨버스를 개조해서 만들었어요. 스쿨버스를 뭐 기증했다고 그러는데 센트럴 아메리카에. 이거 엄청 덜컹거리네. 저 버스 탔다가 아주 그냥 아우 곤욕을 치렀습니다. 곤욕을. 네. 저게 그 미국에서 기증한 그 스쿨버스인데 저걸 개조해 가지고 예쁘게 개조해서 음악을 얼마나 정신없이 빵빵히 틀고 쿵쿵쿵쿵 오던지. 아, 너무 힘들었어요. Church of 캔달랄리아 누네스 라고 하네. 뭐 다 완전 폐허가 돼버렸는데 교회였나봐요, 옛날에 이 건물이. 아, 네. 카페 가서 좀 쉬었다가 보려고요. 하여튼 이런 조그마한 오토바이들이 돌아다니네. 아유, 바닥이 덜컹거려서 도대체 아, 멀미가 나네. 어지러. 아직도 어지러운 거. 예, 도로가 참 특이하네. 움푹 파였는데 잘도 다니네. 아, 저는 그 별점 5개짜리 커피숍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울렁거려서 좀 쉬었다가 <laughs> 돌아다닐 것 같아요. 이렇게 교회가, 아, 안에 공사하고 있구나. 이렇게. guatemala에서 나는 커피가 그 화산? 약간 탄, 그러니까 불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요? 왜냐면은 그 화산으로 인해서 그 탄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다네요. 이렇게 성당인데, 여기가 이렇게 그 관광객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가 무슨 처치지? 노란색 <laughs> 이렇게 날이 좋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렇게. 일단은 안에는 이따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또 깨사다 시켰는데 여기 사시는 분이 요리를 직접 해주시네요. 소스 한번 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망고 소스인가? 너무 맛있는데? 치즈도 버섯도 잔뜩 들어가 있어. 여기가 그 센트럴인가 봐요. 여기 안티구아의 센트럴에 있어요. 다 오리지널 성당이라고 그러네요. 여기는 뭐 관광지로 특화된 듯한 느낌이 좀 드네요. 그래서 좀 뭔가 옛날 건물들이 그대로 남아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비둘기가 많네. こんにちは 하네. 일본 사람인 줄 알고. 네. 한국 좀 제발. 근데 요즘 애들은 요즘에 이렇게 한국을 바로 알아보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네. 한국의 위상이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여전히 일본과 중국인으로 많이 착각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비둘기가 참 많네 여기. 여기는 뭐 노란색 이렇게 많은 것 같아. 노란색, 하얀색. 이렇게 크게 화려하진 않지만 그리고 그 아기자기한 골목, 따닥따닥 붙어있는 골목 하며 그런 것들이 참 볼만한 것 같습니다. 네. 저기 천년도 AC 천년 탁 알깍 마, 아, 그 발음도 힘드네. <laughs> 이렇게 마추픽추는 1400년도. 네.
여기 뭐 들어 <coughs> 카푸치나스 Nuestra Señora de 와우, 저 다른 분위기네. 네. 또 다른 분위기의 산타클라라. 뭔가 성당의 내부에 들어왔어요. 중간쯤에 있는 정원 같은데요. 거의 건물은 없고 그냥 그 기둥하고 그 외벽만 남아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그 규모로 보면 꽤 큰 것 같아요. 이게 왜 이렇게 다 무너지고 이것만 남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옛날에 흔적을 만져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걸 다 정으로 까서 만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이건 복원하고 있고, 이렇게 아마도 뭔 지진이나 화산 아니면 저기 전쟁 등으로 인해서 이렇게 붕괴가 되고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건물 자체가 굉장히 미로처럼 되어 있어요. 수도원 자체가 그래서 그런지, 네. 네, 이렇게 천장에 구멍을 내서 빛이 들어오게 했나 봐요. 이렇게, 아, 머리를 잘 썼네. 이렇게 빛이 들어오게 했나 봐요. 이렇게. 네, 이렇게 천장이 다 날아가고 없어요. 이렇게 빛이 들어오게끔 저기에 아마 유리로 돼 있지 않았을까, 저 육각형에. 그리고 여기가 신전이었던 것 같아요. 메인 신전. 그래서 예배드리고 여기에 무슨 성상이나 이런 것들이 있지 않았을까요? 이런 곳에 저렇게 아치로 만들어 놓은 곳에 뭐 성모 마리아상이라든지 베드로상 이런 것들을 아마도 이렇게 전시해 놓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여기다도. 네, 여기가 그 수도원 빨래터였던 것 같아요. 저기 수도원 앞에 이렇게 빨래터가 있어요. 이렇게 비누통이 있고 빨래 할 수 있는 이렇게 물이 어디서 꿀꿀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빨래를 여기서 빨았지 않았을까. <laughs> 또 다른 성당이 보이네요, 저기. 예, 이렇게 성당 앞에는 액세서리도 팔고 그러네. 실제 아이스크림 가게 보네. 아이스크림? 비 오려고 그러네. 나보고 짠돌이래요. 저 아줌마가 un 달러라고 하는데 아마 un 달러가 100 퀘찰이라 1000 퀘찰 될 것 같아요. 이 아줌마들, 저 아줌마가 나보고 따까뇨라네. <laughs> 지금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뭐라고? Cerro de la Cruz. Cerro de la Cruz. 예, 요거는 꼭 무슨 사람 발가락 모양이네. 나무가. <laughs> 네, 이렇게 돌계단을 타고 한 20분 정도 오르면 전망대 나옵니다. 네, 이 정상에서 보니까 전부 다 내려다 보이네요. 이 성당이 꽤 많네요. 크고 작은 성당이. 왜 이 작은 마을에 이렇게 성당이 많을까요? <laughs> 네, 비가 조금씩 추적추적 오고 있는데요. 저희 맞은편에 volcanic 아래 동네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Jesús, Kaqchikel, Xiwil, Ilbil bey yu'un cham te
<laughs> 성당의 반쪽은 무너졌네. 그래도 저쪽은 폐허가 되는데도 성당 운영을 여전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쪽.
네, 저녁 식사로는 그 롱가니사를 시켰어요. 이렇게 순대죠. 예. 아카메카메카에서 먹었던 기억이 나서 이제 특이한 소스가 있네요. 이렇게 또르띠아랑 이거는 vino tinto, 그러니까 아이스 슬러시 레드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vino tinto. 이제 strawberry가 약간 들어가고 여러 가지 뭐 들어갔어요. 그래서 맛있네. 예, 오렌지도 들어가고. 예. 이건 순대 요리입니다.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